안녕하세요. 어렵고 까다로운 보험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샐리 언니예요. 오늘은 인공관절 수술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은 60세, 70세 되신 분들이 인공관절 수술 정말 많이 하시죠. 저 같은 경우에도 친정엄마, 시어머니 두 분 모두 인공관절 수술을 하셨거든요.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면 병원에 입원해 계신 기간도 길고요. 그리고 입원 후에 요양병원에 계신 기간도 길어서 간병 비용도 정말 부담이 많이 되는 그런 질환이더라고요. 우리 예전에 어머님들은 가사노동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힘들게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나이가 드실수록 여기저기 쑤시고 관절이 아프니 이런 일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기술이 좋아지다 보니까 예전에는 약 먹고 근근히 이렇게 버티던 질병들이 이제는 수술을 함으로써 이게 불편함이 좀 많이 줄어드는 그런 시대가 왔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병원비가 문제죠. 그래서 제가 인공관절 수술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보시는 것처럼 70대 인공관절 수술 병원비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병원비가 1,000원이 넘는다고 하더라. 그리고 인공관절 수술 비용 너무 부담되네요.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인공관절 수술은 수술을 하면 금방 일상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 통증도 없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치료법이기는 하지만 병원비가 부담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오히려 암이나 뇌졸증, 급성심근경색증 이런 중대질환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에서 산전특례 혜택을 받기 때문에 병원비가 의외로 적게 나오는 반면에 이런 인공관절 수술이나 또는 척추 수술이나 이런 뼈 관련된 질환은 병원비도 굉장히 많이 나올 뿐더러 또 수술을 하고 나서 움직이기가 어려운 질환이기 때문에 병원비 이외에 간병 비용도 굉장히 부담되는 것 또한 사실이더라고요. 여기도 보시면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 속상 이런 제목으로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 1,000만 원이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도 있어요. 그리고 인공관절 수술 비용 알아보는 중이에요 라는 내용이 있는 것처럼 인공관절 수술은 수술을 하면 효과는 굉장히 좋은 수술 방법이기는 하지만 병원비가 부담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을 할 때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는 과연 보험금이 얼마나 나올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실손 의료비를 갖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병원비 70%에서 90% 또는 100%짜리 실손을 갖고 계신 분들은 병원비를 다 실손 의료비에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병원비에 대한 걱정은 없으신 거예요. 그죠? 그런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게 되면 다른 질환에 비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병원에 입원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입원해 있는 기간에도 내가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간병인을 쓰셔야 되는 그러한 질환에 해당이 되죠. 그러면 보통 2주에서 3주 정도 입원을 한다고 하시면 간병 비용이 뭐 적게는 200만 원에서 많게는 500만 원까지 간병비가 드는 경우도 사실이죠. 실손 의료비에서는 병원비만 보상을 해주시는 것이지 간병 비용을 보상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간병 비용에 대한 부담도 상당한 경우가 많죠. 그러면 실손 의료비 이외에 다른 보험금을 받아서 간병비를 충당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대부분 질병 수술비 20만 원에서 30만 원 또는 뭐 32대 질병이나 뭐 64대 질병 또는 161대 질병 수술비 해가지고 수술비가 또 들어있는데 거기에서도 대부분 관절염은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만 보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1종에서 5종까지 수술비를 보장해드리는 종수술비 같은 경우에도 2종 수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병원비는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보상받는 게 대부분이다. 그럼 이렇게 세 가지 특약을 다 갖고 계신다 하더라도 보통 보험금이 150만 원 정도 나오면 많이 나오는 거죠. 이러한 실상이다 보니까 저희는 고객분들이 보험을 갖고 계시기는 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했어요. 보험금 청구해 주세요 라고 전화를 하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잘못한 거는 없지만 그 괜히 마음속으로 좀 죄송한 생각이 드는 경우도 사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인공관절 수술비가 병원비가 워낙 많이 든다라는 내용이 알려져 있다 보니까 관절염 환자 10명 중에 4명은 5년 이상 수술을 미루고 방치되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으시고요. 또 TV 프로그램에서는 도깨비 할아버지의 육아일기라고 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병원비가 부담이 되니까 아픈 다리를 이끌고 아이를 돌보고 계시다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죠. 제가 방송에서 우리가 보통 보험에서 말하는 질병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지금 하루라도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급한 그런 치명적인 질병이 있고요. 목숨이 막 이렇게 급박하지는 않지만 어렴풋이 나타나서 치료비는 굉장히 많이 드니까 선뜻 수술하기에는 좀 망설여지고 또 수술을 하지 않고 계속 지내자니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고 통증이 심한 그런 질병이 있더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씀드렸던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치료가 긴급한 치명적인 질병? 이런 거는 대표적으로 암이나 뇌졸증, 급성 심근경색증 이런 질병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건강하고 활발하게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도 갑자기 어느 날 암에 걸린다거나 또는 갑자기 쓰러지신다거나 이런 경우 많이 보셨죠. 그런 경우에는 언제 이러한 질병이 나타날지 모르니까 어렸을 때부터 건강보험의 암진단비, 뭐 뇌혈관 진단비, 뭐 심장질환 진단비 이런 걸 미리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렴풋이 아파요. 그런데 갑자기 뭐 이거를 치료하지 않으면 그럼 당장 죽는다거나 이런 질병이 아니니까 걔 약물로 좀 버티거나 또는 뭐 좀 있으면 나아지겠지 하고 이렇게 근근히 버티는 그러한 질병도 있단 말이죠. 그러한 질병 중에 대표적인 것이 관절염, 그 다음에 디스크 또는 치매 이러한 질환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어렴풋이 나타나서 치료비가 많이 들고 또 치료하지 않으면 삶의 질이 떨어지는 그러한 질병은 아프기는 아프지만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거나 입원을 하지 않으면 목숨이 위태롭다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상태가 나빠지고 그리고 치료비가 예상외로 많이 들어요. 그리고 치료기간이 길고 장기 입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질병들은 질병이 나타났다 그러면 병원에 가시기 전에 보험을 꼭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즘에 11월 달에 들어와서 인공관절 치환 수술비가 가장 많이 지급되는 회사가 있는데요. 인공관절 수술할 때마다 1,000만 원씩 지급된다라는 거죠. 제가 아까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인공관절 수술비 1,000만 원 이상 된대요. 이런 기사 보여드렸죠. 블로그 내용 보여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요 보험회사에서는 인공관절을 수술을 하실 때마다 관절 수술비 1,000만 원 정도를 지급을 하는데 면책은 없으니까 가입하고 나서 내일 수술을 하시더라도 보험금을 받으실 수가 있죠. 그런데 가입하고 나서 1년 이내에는 50%만 보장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인공관절 수술비 1,000만 원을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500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인공관절은 수술을 안 하고 5년 이상 이렇게 버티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관절이 아파서 언젠가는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꼭 인공관절 수술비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보험을 가입을 하시고 한 1년 정도 지난 후에 수술을 하시면 보험 가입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보장을 받으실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보험료가 비싸냐? 그렇게 비싸지는 않다. 내가 수술비를 1,000만 원 이상 부담을 해야 된다라는 거에 비하면 수술비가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다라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40대 남자 여자분들은 보통 뭐 5,000원에서 여자분들은 17,000원 정도, 50세 남자 여자인 분들은 뭐 7,600원에서 23,000원 정도, 60세 여자분들은 한 31,000원 정도. 요렇게 해서 1년 정도 보험료를 내시고 1년 후에 수술을 하시면 1,000만 원에서 양쪽 수술을 하시게 되면 2천만 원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보험이죠. 그런데 이러한 보험을 내가 이미 관절염이 있는데도 가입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요즘은 유병자 보험이 너무 잘 나와 있어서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유병자 보험의 유형에 따라서 3개월 이내에 병원에 입원 수술 필요 소견 또는 추가 검사, 질병 확정 진단, 질병 의심 소견이 없으면 가입을 하실 수 있으시다. 그리고 1년 내에 입원 수술력이 없거나 또는 2년 이내에 입원 수술력이 없거나 또는 3년 이내에 입원 수술력이 없거나 4년, 5년 내에 입원 수술력이 없으면 그 해당되는 상품의 유형에 따라서 가입을 선택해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2년 또는 입원 수술력이 2년이냐 3년이냐 4년이냐 5년이냐에 따라서 보험료가 차등해서 5년 이내에 입원 수술력이 없으시면 보험료를 그래도 꽤 저렴하게 가입하실 수 있다라는 내용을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5년 이내에 암이나 뇌졸증, 급성심근경색증, 협심증, 심장판막증, 간경화 진단 입원 수술이 없다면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비를 가입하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분들이 나는 조만간 인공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 또는 우리 부모님이 조만간 인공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런데 3개월 이내에 병원에 가서 이런 진단을 받으신 적이 없으시고 또 1년, 2년, 3년, 4년, 5년 이내에 질병이나 사고로 입원하거나 수술한 적이 없으시고 또 5년 안에 암이나 뇌졸증, 급성 심근경색증, 협심증, 심장판막증, 간경화 진단 입원 수술을 받으신 적이 없으시다라고 하면 이러한 인공관절 수술비를 가입하실 수가 있으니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꼭 사전에 이런 보험 가입을 검토하셔서 수술하실 때 비용이 많이 드는 그러한 수술비를 미리 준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요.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비뿐만이 아니라 제가 아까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게 되면 간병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말씀도 드렸죠. 그러한 간병 비용도 이러한 질병 치료 이력에 따라서 간병비 보험도 가입하실 수가 있으니 꼭 수술하기 한 1년 전에 이러한 보험을 준비하시고 수술비나 간병인 비용을 보장을 받으실 수 있도록 검토를 하신 후에 수술 일정을 잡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미리 나의 상태를 알고 그리고 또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이런 내용을 미리 검토를 해서 미리 준비를 하신다라고 하면 백전백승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드렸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